InterLink x ITLX는 DeFi와 전통 금융 TradFi를 결합하여 혁신적인 암호화폐 플랫폼을 제공합니다. 이 플랫폼은 사용자들에게 다양한 금융 기능을 하나의 애플리케이션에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Pi Network와 비교하여 훨씬 더 포괄적이고 강력한 기능들을 제공합니다. Pi Network는 주로 커뮤니티 기반의 암호화폐 채굴에 집중하며 사용자를 빠르게 확보한 반면 InterLink x ITLX는 DeFi와 TradFi를 결합하여 보다 실용적이고 실제적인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. InterLink x ITLX의 가장 큰 차별화 요소는 바로 All-in-One DeFi 솔루션이라는 점입니다. 이 플랫폼은 다중 체인 지갑, spot 거래, Perpetual Futures 거래, 다중 체인 bridge를 제공하여 사용자가 여러 블록체인에서 암호화폐를 거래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이는 기존의 다른 플랫폼들이 제공하는 기능들보다 훨씬 더 편리하고 한 번에 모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InterLink x ITLX는 스무 개 이상의 블록체인에서 지원되는 다중체인 지갑을 제공하여 사용자가 한 곳에서 다양한 암호화폐를 관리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사용자는 별도의 지갑을 사용하거나 여러 애플리케이션을 오갈 필요 없이 하나의 플랫폼에서 모든 암호화폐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spot 거래 기능을 통해 다양한 토큰을 실시간으로 거래할 수 있으며 서른 개 이상의 디엑스에서 제공되는 유동성을 통합하여 trading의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. 또한 Perpetual Futures 거래 기능을 제공하여 사용자가 높은 레버리지 최대 백 배를 활용할 수 있게 합니다. 이는 특히 트레이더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기능으로 적은 자본으로도 더 큰 포지션을 개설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Perpetual Futures 거래는 여러 블록체인 예 이더리움, 솔라나, 폴리곤 등에서 지원되며 사용자들은 매우 낮은 slippage, slippage와 빠른 거래 경험을 제공합니다. InterLink x ITLX는 다중 체인 bridge를 통해 사용자가 오십 개 이상의 블록체인 간 자산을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이를 통해 사용자는 여러 블록체인 네트워크 간의 자산을 전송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복잡한 절차를 단순화하고 손쉽게 자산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이 기능은 특히 DeFi 사용자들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. 또한 이를 통해 다양한 블록체인에서의 거래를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 전체적인 유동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.
뿐만 아니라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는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도 지원합니다. 큐알코드를 이용한 결제 시스템을 통해 사용자들은 전 세계에서 암호화폐로 물건을 사고 팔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암호화폐가 실제 세계에서 사용되는 방식이 더욱 자연스러워지며 암호화폐의 일상적 사용을 촉진합니다. 이러한 점에서 Pi Network는 커뮤니티 성장에 집중한 반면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는 실제로 암호화폐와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을 결합하여 더 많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는 또한 법정화폐, 유에스디, 브이엔디 등와 암호화폐 간의 빠르고 간편한 교환을 가능하게 합니다. 은행 계좌와 연결하여 쉽게 입금 및 출금을 할 수 있으며 이는 기존의 다른 암호화폐 플랫폼에서는 보기 어려운 기능입니다. 이로 인해 사용자들은 암호화폐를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과 자유롭게 연결할 수 있어 더 넓은 금융시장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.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바로 아이티엘지입니다. 이 토큰은 플랫폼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거래 수수료 및 가스 비용을 지불하는 데 사용됩니다. 아이티엘지의 수요가 높아질수록 그 가치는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. Pi Network는 커뮤니티와 채굴을 중심으로 경제를 운영하는 반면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는 아이티엘지를 통해 경제적인 요소를 제어하고 이를 통해 지속적인 성장을 추구합니다. Pi Network는 분명히 커뮤니티와 사용자 수에서 많은 성공을 거두었지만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는 더욱 다양하고 강력한 기능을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. Pi Network는 주로 사용자 수를 늘리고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데 초점을 맞춘 반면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는 실제 금융 시스템과 연결된 서비스 제공에 집중합니다. 아이티엘지와 같은 토큰 시스템은 플랫폼의 경제성을 지원하고 사용자들이 지속적으로 토큰을 사용하게 만듭니다. Pi Network는 커뮤니티 중심의 모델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다가갔지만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는 사용자들에게 실제적인 금융 거래 기회를 제공합니다. 아이티엘지는 플랫폼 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거래 수수료와 가스 비용 등을 통해 지속적인 수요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. 이는 Pi Network가 제공하는 기본적인 암호화폐 채굴 모델과 비교할 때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가 더 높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.
Pi Network가 커뮤니티 확장을 목표로 한다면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는 사용자가 더 많은 금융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강력한 플랫폼을 제공합니다. Pi Network가 향후 다양한 금융 기능을 통합할 가능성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의 All-in-One DeFi 솔루션이 더 많은 기능을 제공하며 사용자들에게 실질적인 금융 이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는 DeFi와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을 결합한 혁신적인 플랫폼으로 Pi Network와는 다른 접근 방식으로 사용자들에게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합니다. 아이티엘지는 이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의 성장이 계속될수록 그 가치도 함께 상승할 것입니다. 이는 기존의 다른 시스템과 차별화되는 점으로 InterLink x 아이티엘엑스는 더욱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.